안녕하십니까. 100세 인생 상담소입니다. 오늘도 어르신들과 상담 나누었던 사례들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생활 모습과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공부를 하면서 노인과 관련된 기초 통계 자료들을 다시 한번 검토를 해봤어요. 왜냐하면 늘 그거는 노인 쪽 일을 하면서 살펴보는 내용들이지만 1년이 또 지나고 또 지나고 하면 이제 새로운 데이터들이 나오니까 검토를 해봤는데 우리 요즘 평균 수명이 뭐 길어졌다, 오래 사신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몇 살 정도 우리나라 국민들은 사시는지 평균 수명을 조사해봤더니 할머니들은 86세, 그리고 예, 할아버지들은 <laughs> 좀 낮아요. 80세. 그래도 어쨌든 두 분 다 남성 여성 모두 80이 넘게 사세요. 그래서 이제 86세고 80세니까 그거 이제 합하면 국민의 평균 수명으로 83세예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 그러면 83세인데 이제 또 시간이 흐르니까 83세가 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맞을 것 같은데 할머니를 기준으로 하면은요, 86세가 평균 수명이라는 건 국민의 평균이 86세인 거기 때문에 그냥 대부분의 사람들은 90이 넘게 살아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지금 <laughs> 선생님들과 저의 나이에서 우리가 보통 사는 시기가 내 친구들만, 나만 유독이 오래 사는 게 아니고 내 친구들도 나도 다 같이 90 넘어서 동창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지금은 됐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한 뭐 3년, 5년 지나면 또 보통이 90대가 아니라 보통이 100세대인 시대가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65세가 넘은 노인들이 우리나라에 어느 정도 되나 봤더니요. 전체 국민 중에 16% 정도예요. 이게 60세 이상이 아니고요. 65세 이상만 16%예요. 그럼 만약에 60세 이상으로 치면은요, 25%가 넘어가요. 그러니까 전체 국민 중에 4명 중에 1명 꼴이 60세가 넘은 인구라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노인 인구가 많아진다는 거에 대해서 뭐 단순히 숫자가 많아지는 게 우리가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거에 대한 이제 대비가 잘 안 되어 있으니까 그게 문제인데, 대비가 우리가 어느 대목에서 필요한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그 노인 부양비라는 게 있어요. 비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노인 부양 비율. 근데 지금은요, 젊은 사람 4명이 노인 1명을 부양해야 되는 시기래요. 지금 딱 통계로 봤을 때. 여기서 젊은 사람은 생산인구라고 해서 15살부터 64세까지 인 사람이 65세 이상 되신 노인 한 명을 돌보는데 4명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2050년이 되면요, 한 명이 한 명을 부양해야 돼요. 근데 그거는 아직 30년 후의 일이니까 지금 시점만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요, 젊은 사람 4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한다 그랬죠. 그러면 한 집에는 아버지 어머니니까 노인 2분 계시잖아요. 그러면 2분을 부양하려면 자녀가 8명 있어야 돼요. <laughs> 근데 그렇게 있냐고요, 지금. 아니죠. 지금은 아마도 뭐 한 명이나 두 명 자녀 두신 가구가 많지요. 그럼 만약에 자녀가 한 명이에요. A 집에 자녀가 한 명 아들이 있고 B 집에 자녀가 한 명 딸이 있는데 이 둘이 결혼을 했어요. 그러면 자녀는 둘이 되는 거죠, 젊은 사람은. 근데 부모님은 네 분이 되잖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일단 한 가정에 부모님 계시고 한 명 자녀가 있으면 여기 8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자녀는 한 명이나 두 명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나머지 6명이 해야 할 몫은 이제 사회가 노인을 부양해야 되는 시기예요. 아니면 젊은 사람이 노인을 부양하는 게 아니라 노인이 노인을 부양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노노케어라고 하잖아요. 노인이 노인을 부양한다. 앞으로는 이렇게 사회가 진행될 것 같아서 우리 저처럼 노인복지하는 사람과 또 국가 차원에서의 숙제가 상당히 많을 것 같고, 그래서 밤낮 없이 또 열심히 공부하고 좋은 정책이나 프로그램 개발하고 그게 저희의 몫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두 편의 사례를 준비했어요. 근데 첫 번째 사례는 조금 슬픈 사례예요. 오랫동안 떨어져 살던 남편이 지금 많이 아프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병문안을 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이거를 상담하셨어요. 두 번째 사례는 마음이 아프다기보다 우리가 이제 많이 겪을 수 있는 일인데 보이스피싱을 당하셨어요, 할머니가. 근데 뭐 일반적으로 생각한 그 사례랑은 또 다른 사례입니다. 그래서 두 편의 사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는요, 할머니인데 75세예요. 네, 75세 되신 할머니가 상담을 하셨는데 일남 사녀를 두셨대요. 그러니까 자녀가 5명. 근데 이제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 성격은 좋고 사람은 좋은데 좀 이렇게 적극적이거나 생활력이 강하거나 야무지거나 이러지 못해요. 그래서 시부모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무능한 아들인 거예요.
시부모님 마음에 영 안 차는 아들인 거죠. 그래서 늘 혼났대요. 근데 이게 사람 관계는요, 상대적이잖아요. 좀 못해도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진짜 잘하는 애가 되지만 못한다, <laughs> 너는 안 된다, 이렇게 늘 듣고 자라니까 이 아들, 그러니까 남편이죠. 남편이 자꾸 안에서 마음이 엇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늘 이 남편은요, 시부모님한테 결혼하기 전에도 그랬고 결혼하고 나서도 꾸중 듣는 게 일이었어요. 한번 생각해보면 매일 꾸중을 들으면 사람이 기가 안 펴지잖아요. 그래서 이 아들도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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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후에 결국은 어느 날은 심하게 꾸중을 듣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결혼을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옛날 말로 아내랑 자녀가 있어요. 일남사녀의 애들도 있고 아내도 있는데 부모님한테 심하게 꾸중을 듣고 집을 나갔어요. 나가고 지금 이 할머니가 저한테 전화 상담하신 시점이요, 20년이 지났어요. 와, 대단하시죠? 아무리 화가 났어도 우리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집 나간 지 20년 동안 연락을 딱 끊었대요. 근데 이제 처음에 집 나가셨을 때는 아이들이 어렸겠죠. 어렸을 텐데 이 아이들이 커가면서 그래도 아버지를 조금은 이해하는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들이나 딸들이 아버지를 좀 찾아뵀다고 해요. 엄마한테는 이렇게 뭐 같이 갑시다 이런 얘기는 안 하지만 그래도 엄마한테도 아버지 뵙고 왔으면 아버지 뵙고 왔어요 이렇게 얘기는 하더래요. 그래서 이 할머니는, 저하고 상담하신 할머니는 아이들이 그래도 아버지를 찾아뵙고 있다는 건 알았어요. 근데 할머니가 말리지는 않았대요. 자, 말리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래도 남편이 이제나 저제나 돌아올까? 아이들이 이렇게 자꾸 가면 관계가 형성되니까 혹시 아이들 때문에라도 오지 않을까 이런 조금 기대 심리가 좀 있으셨겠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이들이 한 번씩 갔다 오면 아버지 만나고 왔어요 하면 혹시라도 내 안부를 한번 물어봤을까? 그쵸? 그런 마음 들잖아요. 왜냐하면 아내하고 싸우고 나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할머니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어요. 나하고는 갈등이 없었는데 시어른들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나가버렸어요. 나는 아무 잘못 없이 지금 혼자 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분이 참 대단한 게 혼자 되셨는데, 잘못 없이 혼자 되셨는데 20년 동안을요, 일남사녀 5명의 아이들 키우는 거하고 시부모님 부양하는 거하고 혼자 다 해왔어요. 정말 묵묵하게 그 일을 다 해온 거예요. 그러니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난 그것만 해도 많이 응원을 해드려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이분이 견딜 수 있었던 힘은 저는 그래도 남편이 오지는 않아도 남편이 있다는 거, 그 존재감, 그리고 내 자식들하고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나하고 남편하고 이렇게 직접 만나지는 않았어도 자식들을 매개로 해서 나랑 남편은 뭔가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이어져 있는 끈이 있다는 이런 생각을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게 지냈는데 얼마 전에 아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또 아버지를 뵙고 왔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지금 병원에 계시는데 많이 편찮으세요. 근데 들어보니까 진짜 많이 편찮으세요. 얼마큼이냐면 이제 얼마 못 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들은 그냥 뭐 이렇게 몸살이 났다든가 이런 것 같으면 이렇게 얘기를 안 하는데, 이제 얼마 못 사실 것 같으니까 이 얘기를 꺼낸 이유는, 어머니 제가 모시고 갈 테니까 저랑 한번 다녀오세요. 이 얘기예요. 근데 제가 아들이어도 그런 말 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에서 이렇게 아버지만 뵙고 왔던 자녀 입장에서도 너무 안타까웠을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랑 아버지가 둘 다 잘못이 없는데, 그러니까 두 분의 관계에서는 둘 다 잘못이 없는데 떨어져서 20년을 살아오신다는 게 자식된 입장에서도 너무 마음이 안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그동안은 어떻게 계기를 못 마련했죠. 사실 바람 같으면 그동안에 조금 계기 마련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이제 그걸 못했지만 이제는 진짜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더 이상 역할을 안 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어머니한테 이제 용기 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할머니는 딱 듣자마자 전혀 상상도 못했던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딱 듣자마자 뭐라 그랬냐면, 안 간다. 나는 안 간다. 그러니까 이 할머니가 뭐라고 저한테 얘기하시냐면, 선생님, 20년을 이렇게 따로 살았고 애들이 왔다 갔다 해도 나에 대한 안부나 나에 대한 걱정의 말은 한 번도 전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이제 와서 지금 저 마음에는요, 그냥 동네에 있는 남보다도 더 못해요. 제 마음속에 있는 이 비중이. 근데 제가 지금에 와서 뭘 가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렇죠? 이해가 가면서 제가 그 뒷면을, 이 할머니가 그 말씀하실 때 뒷면을 이렇게 비춰보니까 뭐가 들어있냐면, 자녀들이 가도 나에 대한 안부나 걱정되는 말은 한마디도 전해오지 않았다는 그걸 기대했다는 얘기예요. 나는 그거 좀 바랬었는데 그런 거 없었으니까 남보다 못하다는 건 그거보다 더 서운함을 느꼈기 때문에 마음속에 그렇게 자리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동네에 남이 아프다고 그래도 그래도 좀 마음이 쓰일 텐데 이 사람 아프다 그러는 게 전혀 마음에 내가 동요가 안 일었어요. 그런데 내가 가야 되나요? 라고 상담을 하신 거예요. 자, 그냥 안 가실 거면 저하고 상담 안 하시겠죠? <laughs> 상담을 하셨다는 건요, 누구든 선생님들도 그렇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때는요, 아예 안 하겠다 하면은 고민스럽지 않아요. 그거를 상담을 하기까지 고민을 수백 번 반복하셨을 거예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아마 계속 생각을 하셨을 거고요. 가고자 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갈등이 있는 거거든요. 가고자 하는 마음이 할머니 말씀처럼 진짜 제로면은요, 갈등이 일어날 일이 없어요. 바다도 보세요. 바람이 없으면 잔잔해요. 바람이 쬐끔이라도 있으니까 일렁이는 거죠. 이 할머니 마음이 지금 일렁이는 상태예요. 본인 말씀은 아니라고 하시지만. 그래서 여러 얘기를 일단 드리고 싶었지만 제일 먼저 제가 해드렸던 건, 할머니의 마음이요, 어떤 상태냐면 벽돌처럼 단단해진 상태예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20년이요. 2년이라고 해도 마음이 굳어질 수 있는데 20년을 애들하고 시어머니, 시부모님만 돌보면서 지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너무 힘들어도 의지할 데도 없이. 그러니까 이 마음이 너무 벽돌처럼 단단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하한 어떤 큰 이야기를 들어도 마음이 움직임이 없어요. 근데 이 할머니의 특징은 마음만 단단해지고 움직임이 없는 게 아니라 그게 얼굴로 드러나요. 표정이요, 변화가 없으세요. 경직돼 있어요. 우리가 몸이 경직되어 있는 걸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파킨슨 병에 걸리면 몸이 경직되거든요. 그리고 파킨슨 병 걸리신 어르신들 뵈면 몸이 굳어요. 경직되면서 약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경직되냐면 표정이 없으세요. 그래서 파킨슨 걸리신 어르신들 서 계시는 모습이나 앉아 계신 모습 보면 어깨는 내려가면서 앞으로 조금 구부러지면서 표정은 없으면서 이렇게 하고 계셔서 굉장히 무서워요. 근데 이 할머니가 표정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 얼굴 표정이라는 거는 감정이나 정서가 그대로 반영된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할머니가 이렇게 단단해지기까지 얼마나 힘겹게 살아왔을까를 예측을 해볼 수 있어서 이 마음을 조금은 말랑말랑하게 조금 풀어드려야 되겠다, 녹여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주변에서 자녀들도 시부모님도 그 누구도 이분의 마음을 이렇게 토닥토닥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거나 이렇게 보듬어준 사람이 없어요. 20년 동안.
그래서 이제 좀 늦었어도 지금부터라도 그 역할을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할머니 속에 있는 걸 일단 다 얘기를 좀 꺼내놓을 수 있도록 속상했던 마음, 슬펐던 마음, 누구에겐가 기대고 싶었던 마음, 이걸 좀 다 제가 그거를 이제 받아주는 역할로 좀 해드려야 되겠다 해서 일단 연속 상담으로 여러 날에 걸쳐서 상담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상담할 때 기법을 여러 가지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쓰는 기법 중에 그런 기법이 있어요. 선생님들도 나중에 한번 셀프로 해보실 수도 있어요. 이야기체 기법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되게 우울해요. 요즘 며칠. 그러면 아우 우울해. 어제도 우울했는데 오늘도 우울해. 우울이 영 안 가셔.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와 우울을 떼어놓는 거예요. 분리를 시켜서 뭐라고 하냐면, 이거 어떻게 들으면 약간 유치하게 애들 놀이 같은데, 이렇게 내가 거울을 보든 누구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그 우울이라는 녀석이 자꾸 찾아오네. 걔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분리가 된 거예요. 나랑 우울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일단 말로써. 아, 걔 지난번에도 와갖고 나 되게 힘들게 하더니 아, 요번에 지금 한 일주일째 찾아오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말로 분리를 하면요, 마음도 좀 분리가 돼요. 이렇게 좀 객관화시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우울이랑 나랑 합체되어 있다, 일체다, 이게 아니라 떨어뜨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르신한테 그 이야기체 기법을 썼어요. 그래서 어르신의 지금 마음을 어떤 마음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마음이 까만 애예요. 이제 색깔로 물어봤어요. 까만 애예요? 빨간 애일까요? 노란 애일까요? 파래요? 어떤 애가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물어봤더니 까만 애가 들어와 있어요. 까만 애인데요. 말씀하시네요. 까만 애인데 되게 말랐어요. 그러니까 저는 색깔만 말씀드렸는데 이 할머니는 이 모습까지 말랐어요까지 얘기를 해요. 이건 뭐냐면 까맣게 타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이게 왜 까맣다는 얘기는 되게 그 희망이 없다, 절망적이다, 슬프다 이런 감정인데, 게다가 말랐다는 얘기는 20년 동안 애가 탔던 그 마음을 표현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까맣고 마른 애 이렇게 우리는 표현하는 거예요. 그 까맣고 마른 애가 언제쯤부터 들어와 있었던 것 같아요? 얘기했더니 처음에는 그렇게 내 안에 크게 있지 않았어요. 근데 남편이 집 나가고 나서 1년, 2년 지나고 나니까 남편은 안 찾아오고요. 까맣고 마른 애가 자꾸 찾아왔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냥 우리 집에서 나랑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얘기를 해도 우리 집에서 나랑 같이 살고 있다고 했지 내 안에 들어있는 거는 아니잖아요. 약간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 까맣고 마른 애에 대한 이야기를 한없이 했어요. 할머니 너무 힘드시죠? 마음이 지금 너무 불편하시죠? 이게 아니고 할머니 까맣고 마른 애 우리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조금은 마음이 가벼워지시는 것 같아요. 요만큼을 떼어놓는 거예요. 까맣고 마른 애 요만큼을 옆에다 떼어놨다가 상담하면서 이만큼 떼어놨다가 이제 점점점 떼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상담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조금 마음이 조금 추스려지셨을 때 병문안을 가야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또 나눠봤죠. 근데 이제 할머니랑 얘기 나누면서 공통적으로 같이 의견이 이제 일치했던 부분은 그거예요. 우리가 전쟁터에서도 적군이라고 해도 죽음을 앞두고 있다고 하면 왜 이렇게 인간의 마음으로서 이렇게 좀 손 한번 잡아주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할머니가 마음이 굳어졌던 건 남편에 대한 그리움이 20년 동안 쌓여온 결과로 굳어진 거고요. 어떤 기대, 혹시 오지 않을까 하는 그 기대감에 대한 반대작용으로 나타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런 죽음 앞에서는 누구나 좀 마음을 열고 용서도 하고 묵혀져 있는 것도 해결을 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할머니도 처음에는 굳어져 있다 그랬잖아요. 상담이 진행되면서 이 마음이 말랑말랑해진 걸 어떻게 아냐 하면 우리 벽돌에는 물이 흐르거나 하지 않죠. 근데 이게 말랑말랑해지면요, 녹으면서 얼음이 녹듯이 녹으면서 우셔요. 근데 이 우시는 거는 할머니가 저한테 10마디, 20마디 하시는 거보다 더 큰 의미예요. 알아듣는 거죠, 제가. 우신다는 건 마음이 좀 녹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할머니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눈가가 촉촉해졌고요. 많이 위로를 해드렸어야 되는 그런 상담이었고, 할머니는 할아버지 병문안을 가시는 걸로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할아버지도 아마 얼마나 기다리셨을까요? 지금 노인병원에서 호스피스 병동에서 돌봐주는 사람 없이, 그러니까 가족이나 친구나 이런 돌봐주는 사람 없이 그냥 간병인의 손에서 하루하루 케어 받으면서 계시니까 할아버지도 진짜 정말 삭막하게 노후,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임종 호스피스 또는 종말기 케어라는 표현 쓰거든요. 그렇게 외롭게 병상에 계셔서 할머니가 가셔서 그래도 그냥 열 마디 필요 없이 따뜻하게 손 한번 물수건으로 닦아드리고 그렇게 하고 오시겠다고 얘기 나누고 가셨습니다. 되게 마음이 아팠던 사례인데 그래도 20년 만에 부부가 한번 또 만나시면서 그래 이렇게 마음의 정리를 하고 헤어지는 게 서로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자, 마음 아픈 사례 들으시면서 많이 좀 이렇게 <laughs> 축축해지셨는데 혹시 이 사례와 관련해서 질문 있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저희 부부는 참 인꼬 부부라고 동네에서 소문이 났어요.
네. <laughs>
그런데도 이 인꼬 부부에게도 말다툼이 있더라고요.
음,
<laughs> 한번 남편이 저하고 사소한 일 가지고 말다툼하면은 삐져요.
음,
아, 이거 삐지면은 말을 안 하고 아주 제가 답답하고 아주 죽겠어요.
음,
제가 먼저 말을 해서 걸어서 남편 삐짐을 좀 저기 뭐 해야 되나.
음.
아우, 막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제가 먼저 말을 걸어야 되나요? <laughs>
그동안은 말을 거셨을까요?
제가 말을 걸었어요.
그쵸?
그런데 너무나도 어느 때는 미워요.
맞아요.
<laughs> 예.
부부간에 또는 부부 아니어도요, 이게 사람 사이에 갈등이 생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성향이 이제 다 다르신 거예요. 어떤 분은 좀 시간이 지나야 마음이 풀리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그 자리에서 빨리 풀고 해결을 해야 되는 분이 있고. 그러니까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선생님은 빨리 풀어야 되는 성격이시고, 남편 되시는 분은 지금은 얘기해봐야 안 좋은 말이 나올 테니까 조금 시간을 갖고 뒤에 얘기하고 싶으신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말을 상대방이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말을 하고 싶은데 안 하지는 않아요. 누구든. 말을 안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안 하고 싶은 이유는 다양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 중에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이 사람이 뭔 말을 할 때 그거에 대해서 계속 뭐라고 한 건 아닌가. 그러니까 내 생각을 자꾸 강요한 건 아닌가. 상대방이 얘기를 했을 때 그걸 이렇게 일단 잘 받아주고 그 다음에 내 얘기를 하면 이 상대방이 얘기를 해요. 근데 상대방이 말을 하라고 말을 하라고 그래서 말을 했더니 그게 아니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말을 하라고 그래도 안 해요. 또 하면 또 아니라 그럴 거니까. 그러니까 말을 안 할 때는 그 상대방이 말을 안 하는 거를 먼저 보기보다는 상대방이 말했을 때 내 반응은 어떠했는가도 한번 살펴보세요. 잘 받아줬는지, 잘 품어줬는지. 예, 그런 부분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의사소통에서는 주는 것도 잘 줘야 되지만 받아주는 것도 잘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부님, 남편 되시는 분 약간 흉을 보셨지만 저는 사부님 편을 좀 들어드렸습니다. 선생님은 옆에 계시니까 선생님 흉을 좀 봤습니다. 자, 예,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사례에서는 조금 슬픈 사례였지만 우리가 이렇게 잘 해결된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